자, 우리가 성경에 보면 예수님과 성도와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예수님을 떠나서는 결코 살 수 없다. 이게 결론이에요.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를 믿습니다. 구약시대는 성부 하나님, 신약시대는 성자 하나님, 말세에는 지금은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한 하나님이시요. 동일하신 하나님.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이 말은 과거, 현재, 미래, 앞으로까지 심판하고 그 세계까지 영원히 뭐한다? 동일하시고 변함이 없어. 그 이게 어디에 계시되어 있느냐? 말씀. 그래서 천지는 없어질지 몰라도 내 말은 절대로 변함이 없다고 그랬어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거죠. 성부 하나님을 그래서, 자, 우리가 만남이라는 얘기를 기억나세요? 오래전에 설교한 것 같은데, 하나님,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로, 아버지로 만나요. 성자 하나님을 뭐로 만나? 예수님을 뭐로 만나? 구원자, 구세주, 구세주로 만나요. 성령 하나님을 보혜사로 만나자. 기억나시죠? 이거 잊어먹으면 절대 안 돼요. 보혜사라는 말은 내 곁에서 붙어 있고 나를 신원하여 주고 돕고 해결해 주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그게 보혜사 성령이에요. 그 성령님을 만나자는 거예요. 그, 그분, 그분이 없이는 살 수가 없잖아요. 자, 성경에 죽은 자가 살아난 거, 병든 자가 일어난 거, 문제가 해결된 거, 뭐 위험 속에서 풍랑 속에서 건짐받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이 한마디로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만나서 해결됐다고요. 죽은 나사로를 살린 것도 예수님 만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지만 살아난 것도 예수님 만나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지만 예수님 만나서 살았어요. 또 소경 바디매오도 예수 만나서 눈 떠지고, 손 마른 환자가 예수 만나서 손이 온전해지고, 그, 맞잖아요. 중풍병자가 예수님 만나서 지팡이 던지고 걸어다니고, 맞잖아요. 한센병으로 고칠 수 없는 병자도 예수님 만나서 다 제사장 앞에 사인 받으러 갈 정도 다 나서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을 만-, 잘못 만나면 상처투성이에요. 제가 누구하고 상담하면서 그랬어요. 가장 믿고 가까운 사람이 힘들게 할 때가 있다. 그러니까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은 아니다. 가만히 보면 목회하다 보면요, 어쩌다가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너무 친해지는 건 좋아. 뭐 그거, 그거 나쁜 거 없죠. 그런데 그 친해지는 도가 지나쳐서 하여튼 교회보다, 목사보다, 장로님보다, 예수님보다 더 믿어버려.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그, 그 믿던 친구가 잘못된 길로 가는데도 잘못된 길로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보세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가 이제 팔 년 만에 우리 아들 결혼하고 팔 년 만에 손자를 봤는데 걔가 똥을 싸도 그 똥 냄새가 구수하더라고. 그 똥 냄새도 똥도 계속 보고 싶더라고. 그래서 애들 똥 싸는 거 사진 찍어 보내라 했어. 왜 계속 보고 싶어 그것도. 그게 이쁜 거야, 똥 싸는 자체도. 근데 여러분은 다 웃잖아요. 맞잖아요. 더럽죠? 마찬가지예요. 이걸 콩깍지가 씌웠다 이러면 남녀간에 결혼하는 것도 한번 정이 팍 들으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저 사람 아니라고 해도 그게 귀에 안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다 나중에 불행해지고 또 나중에 후회하는 삶을 살잖아요. 다 그런 건 아니고 예를 든다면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목사를 믿는 것도 아니고 성도를 믿을 것도 없고 교회 안에서 교제한다고 친구를 믿다가 낭패 보지 마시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자. 어제 텔레비를 이렇게 쭉 보는데 사건 무슨 거기에서 나오는데 세상에 여, 아니 여행자 보험 일억 원을 타먹으려고 딸을 독약 타서 죽였어요. 그래서 그것을 바다에서 빠져 죽은 걸로 위장하려다가 요즘 완전 범죄가 어디 있습니까? 나중에 알아봤더니 큰 돈도 아니고 일억. 여행자 보험 들어온 일억. 어? 그래서 요즘 세상이 그렇다니까 이게. 딸, 부모와 딸 사이에도 그런, 그런 세상이에요. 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극소수요. 이건 영 점 영영영일겠지 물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백 퍼센트 믿을 만한 존재가 안 된다 이거죠. 맞죠? 하나님밖에 없다 의지할게. 그래서 오늘 말씀이 포도나무 비유를 얘기하면서 가지와 포도나무가 붙어 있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 거 아니냐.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붙어 있지 않으면은 말라 비틀어져 죽잖아요. 살 수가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살 수도 없다 이렇게 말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상처를 안 받고 살려면 항상 예수님만 의지하고 사세요. 저는 이번에 누워있으면서 오해는 하지 말고 들으세요. 막 너무 어지럽고 두통이 오고 식은땀이 나고 아프고, 그래서 보건병원에 수요일날 입원했다가 진통제를 맞으니까 없어지겠지. 그래서 어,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퇴원해버렸어. 뭐 입원비만 내버리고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나와버렸더니 저녁에 또 두통이 너무 심해서 그래서 다시 가서 또 입원했어요.
그래서 수치를 쉬어보니까 피검사를 해보니까 간 수치가 말이에요, 사십이 정상인데 팔백, 팔백까지 올라간 거야. 전부 쫙 올라간 거야. 이건 뭐, 그, 그, 그냥 고가에 좋아. 그래서 오늘 대학병원에 갔어요. 의사가 소견서를 쓰고 빨리 가라고. 자기는 검사할 수 있는 여기나 없대요. 그 갔죠. 그것도 겁나는 얘기지만 갔어요. 가서 이제 담당 주치의하고 대화를 하는데 교수가 아, 세상에 겁을 주는 거야. 어? 겁을 주는 거야. 치료를 좀 해봐야 되니까 입원해서 치료를 하시지만 그러면 잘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잡히면. 그랬더니 이런 얘기 하기가 좀 그런데 그러면서 나보고 간 이식, 간 이식 수술까지 생각하고 있으라고 그래요. 아, 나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 얘기하는 거예요. 첫날 겁을 확 먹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간 이식한다는 게 이식을 해도요, 그게 이식해갖고 정상으로 돌아오고 사는 확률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간 이식. 해봤자 한 오 년 연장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거의 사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죽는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참나. 그래도 목사지만요, 믿습니다 하지만요, 아, 걱정이 되고. 그날 저녁에 병원에서 입원실에 갖고 <clears throat> 밤새도록 울었어요. 내가 사십칠 년, 사십칠 년 동안 스물한 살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내가 격 세상에서 돈 벌러 나간 적도 없고, 오직 개척교회 하면서 무당촌에서부터 시작해서, 에? 그래, 에? 지금까지 목회로만 평생 안식년 안식일 한 번 받아본 적도 없고, 그렇게 힘들어도 뭐 병원에 있어도 아픔 아픔 있어도 토요일 날 도망 나와서라도 주일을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 내 평생에 아파서 빠진 적은 없어요. 부흥회를 외국, 미국 가서 빠진 적은 한두 번 있어도. 그러니까 막 눈물이 나는 거야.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잘했건 못했건 젊음을 다 바치고 물질 바치고 나 있는 거 다 바쳐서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물론 보상은 해주셨지만 축복은 해주셨지만 어떡합니까? 그러면서 그러다 눈물이 이제 너무 흘리니까 안 나오는 거야. 또 면회도 안 되니까 사모도 올 수도 없고 아무도 못 오는 거야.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큰아들아, 사랑하는 큰 며느리야, 작은 아들아, 작은 며느리야, 전부 하나씩 한 장씩 계속 유언장을 썼어요. 사랑하는 송자경 사모에게 뭐 쓰고 다 썼어요. 유언장도 쓰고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거라. 그리고 앞으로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연수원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성, 이렇게 다 쓰고 나니까 너무 허망하고 가슴이 아픈 거야. 그 다음날 의사가 또 검사한 결과는 조금 수치가 떨어진다고. 그래서 아버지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찢어져 버려, 찢어버렸어. 다 찢어버렸어. 찢은 얘기 안 하면 여러분들 언젠가는 보여달라 할까 봐 <laughs> 내가 찢었, 찢었다는 얘기를 확실하게 하는 거야. 찢었어요. 지난번도 한번 쓰고. 근데 왜 이렇게 내가 마, 마음이 약하죠? 병원에 가면 유언장 쓰게, 쓰게 돼요. 왜 그런지. 남 얘기로 듣지 마세요. 여러분도 한번 해, 당해보라고요. 그냥 밤새도록 이, 삼 일 동안은요, 밤새도록 통증 주사를 놔도 통증이 안 가려져. 옛날처럼. 지난 몇 달 전에 내가 한번 그랬잖아요. 통증이 안 가려져. 와, 그러니까 아픈 사람의 심정을 이해하겠더라고요. 아, 교인들이 아플 때 이렇게 아프는구나. 어, 기도도 간절히 해줘야 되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막 들고요. 막 그러더라고. 근데 하나님 이렇게 좋게 해주셔서 거의 반절 이상 삼분의 일 정도로 떨어져서 지티피, 지오티, 지오피는, 지오티는 정상에 왔고 이십구로 떨어졌고 지티피는 아직도 아, 백팔십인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지나가면 다 정상이 되겠죠. 난 되리라고 믿어요. 그래서 와서 천천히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아, 사람이 살면서도 어, 나 혼자 힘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 내가 건강하다고 발버둥 치고 건강하다고 소리 지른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소관이구나. 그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그러는 거구나. 기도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좋게 해주셔서 내 성격이 그렇게 오래 입원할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오기는 나왔는데 아마 괜찮을 줄로 믿습니다. 어떻든 기도만 해주시고요. 한마디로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결코 왜 그렇게 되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 첫째, 떠나면 생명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을 떠나면 생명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떠나서는 안 된다. 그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이에요. 우리는 뭐예요? 양이잖아. 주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케 하려고 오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주께로 가는 자는 굶주리지 않고 결단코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 보면 주님은 참된 양식이요 참된 음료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보면 주님은 양을 위해서 뭘 버려요? 목숨을 버리시는 무슨 목자요? 선한 목자라 그랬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보면요, 이십구 절에 주님 품 안에 있는 자는 결단코 멸망치 않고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사탄 마귀 귀신으로부터 우리의 생명을 뺏기지 않게 하신다 그래요. 그러려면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는 양의 이름을 불어야 부르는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을 떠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떠나면 열매를 맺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이게 오늘 말씀이에요. 우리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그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의 말씀에 주님은 참 포도나무요 성도는 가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보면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붙어있지 아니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에 보면 주 안에 있지 아니하면 말라버려 불에 사르게 되고, 그래서 요한, 아니야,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 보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도 찍어서 불에 던지게 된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어야지 버림받지 않죠. 열매를 맺으려니까 주님께 붙어 있어야죠. 그래서 주님께 붙어 있으면 어떻게 돼? 주님과 관계를 끊지 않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뭐예요? 과실을 많이 맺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내 곁을 떠나지 마. 나와 함께 있자. 그 말은 뭐예요? 너가 과실을 많이 맺게, 축복받게 하기 위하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과실을 많이 맺으면 결론이 뭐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주님 곁을 떠나면 안 되는 이유가 사랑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신랑과 신부는 같이 있어야, 떠나지 않아야 사랑받고 살잖아요. 떠나 있으면 무슨 사랑을 받고 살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신부란 말이에요. 그래서 신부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이 절에 신부잖아. 그래서 신부는 늘 신랑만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언제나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성령으로 무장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육 절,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아멘 주 예수시여 어서 오시옵소서, 부끄러움이 없이 맞이할 수 있는 자가 되도록 하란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 자신을 정결한 신부로 가꾸어 가라. 고린도전서 육 장 십오 절, 주님이 거하시기에 온전하도록 만들어야 한다고 했어요. 에베소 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계시록 십사 장 사 절에 봐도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을 지켜라. 아멘 해봐요. 우리가 성령으로 무장하지 않고, 쉽게 말하면 기름 준비하지 않고 있으면 뒤늦게 기름, 자, 기름 사러 갔다 올 때 주님이 몰라 몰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이 절에 내가 너를 모른다. 끝나는 거죠. 결론적으로 얘기합니다. 우리의 신분과 위치와 자격 그리고 주님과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이토록 정말 긴밀한 관계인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예? 주님 떠나서는 행복이 아니라 불행이 온다. 탕자가 아버지 곁을 떠나면 자기 속에는 꽉 차 있는 게 뭐예요? 행복할 거다. 아, 자유를 얻어서 행복할 거다. 부자가 될 거다 생각했지 몰라도 거지 알거지가 되잖아요. 상처투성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예배 시간에 예배 안 오고 돈 좀 더 벌고 예배 안 오고 내가 세상길로 가고 뭐 주일 한 번만 지키면 되고, 그것도 막 바쁘면 안 지키고 자기 자유지요, 물론. 오늘 그러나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가 주님과 다 생각하고 붙어 있기만 하면 그분이 책임져 주는 게 내가 지식과 이론과 노력으로 하는 것보다 천만 배 크다는 거예요. 믿어지면 아멘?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토록 크신 축복을 주신 주님에게서 떠나는 불행의 삶을 막아버리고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되다. 에녹이라는 사람은요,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거든요. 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보였다 그랬어요. 그게 창세기에 보면 어떻게 증거를 보였느냐? 하나님과 동행하고 살았더라. 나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자네께나 주님 생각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살았더니 죽지 않고 하늘로 들림받는 축복을 받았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씀은 예수를 떠나면 안 된다.
말씀을 떠나서는 안 된다. 믿음을 떠나서는 안 된다. 믿음 없이 살지 마라. 이해하시겠죠? 습관적으로 교회 등록했으니까 내가 교인이니까 집사니까 권사니까 이걸 가지고 위안받지 말고 내가 내 속에 주님이 계셔야 한다. 아멘 하시죠? 그래서 네 말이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주님과 교통하는 거니까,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니까 너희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필요한 것이 있으면 다 얘기하라는 거예요. 내가 다 이루리라. 이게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저희들임을 고백합니다. 늘 자네까나 예수님 붙잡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